어머! 이 말씀이야? 어머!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이거야! 미움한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미움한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라. 아멘! 이 말씀을 내게 주시옵소서! 미움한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
뭐야? 피?
학교 생활하다 보면 이 정도 피는 기본 아닌가요?
이 독한 놈. 피까지 흘려가면서 사과를 해? 대단한데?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y.
자매님, 잠언 일 장 이 절은요?
잠깐만, 일 절 이 절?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 말씀을 깨닫게 하며 역시 말씀은 달다!
야, 여기 너무 푹신푹신하지 않아?
아, 푹신푹신해 여기가.
우리 학교 침대보다 푹신푹신해.
여기 너무 푹신푹신해. 행복해.
여기가 천국이로구나.
근데 여기 어디야?
여기? 우리 학교 풋살장.
안녕하세요. 저희는 두 일보입니다.
더! 지금까지 축제 열심히 즐기셨나요?
더 즐길 준비 되셨죠?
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